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캐나다 전화회사 벨 캐나다에서 일하던 친구가 각 색색깔의 전선줄 한 뭉텅이를 주었습니다. 이 전기줄은 공예나 집안에서 손볼 일이 있을 때 참으로 유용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전선줄이 한 뭉텅이로 온다는 것입니다. 한 줄을 잡아당기면 이 뭉텅이는 더 단단해집니다. 그래서 줄을 밀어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비결임을 곧 알게 되었습니다. 내 삶을 움켜쥐고 내 계획대로 살려는 노력은 비생산적입니다. 주위 사람들에게 나를 도울 수 있는 공간을 주고 자유를 줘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근심은 하나님께 넘겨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. 내가 잠잠하리라. 욥기 6장 24절입니다. 마음의 여유를 갖고 주위 사람을 더 믿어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